LG 에이머스는 주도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어가는 청년들을 의미합니다. 에이머스를 더욱 에이머스답게 만드는 건 바로 LG Aimers 프로그램이죠. AI 현업 전문가와 저명한 교수로 구성된 강사들이 제공하는 최신 AI 기술에 관한 양질의 온라인 교육과 계열사의 실제 데이터를 활용해 출제된 문제를 AI를 활용해 해결하는 AI 해커톤을 결합한 강력한 AI 청년 인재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LG Aimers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는 알차고 실용적인 혜택에 있습니다. 프로그램 수료 기준을 충족한 청년 전원에게 LG Aimers 수료증이 발급되고 온라인 해커톤 우수자에 대해 오프라인 해커톤 참여 기회를 부여하고 수상자에게는 상금과 상장 및 채용 혜택을 제공합니다. LG 에이머스와 함께 미래를 그리는 AI 전문 인력으로 성장하세요.